안녕하십니까. 어쩌다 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달러구트 꿈 백화점입니다. 지은이 이미예, 출판사는 팩토리 나인입니다. 그럼 책을 보겠습니다. 달러구트는 페니의 서류에 뭔가를 사각사각 끄적였다. 잘 들었네, 페니양. 꿈에 대해 깊이 고민한 흔적이 보이는군. 그는 서류에서 양손을 떼고 얼굴 앞으로 손깍지를 모아 쥐더니 페니의 눈을 똑바로 바라봤다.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묻겠네. 자네도 알다시피 이 거리에는 우리 꿈 백화점 말고도 다른 꿈 상점들이 많이 있지. 다른 곳이 아닌 우리 상점에서 일하고 싶은 특별한 이유가 있다면 말해주게. 페니는 높은 급여가 마음에 든다고 말하려다가 그건 초면에 지나친 솔직함이라는 생각이 들어 그만두었다. 페니는 머릿속으로 말을 골라가며 천천히 대답했다. 자극적인 꿈을 파는 상점들이 우후죽순처럼 늘어나고 있어요. 달러구트님께서도 일간지 꿈보다 해몽의 인터뷰에서 언급하셨죠. 몇몇 꿈 상점들은 충분히 잔 사람도 더 자게 만들고 쾌락만을 쫓아 꿈을 사러 오게 만든다고요. 하지만 달러구트님의 꿈 백화점은 그렇지 않다고 들었어요. 필요한 만큼만 꿈꾸게 하고 늘 중요한 건 현실이라 강조하시죠. 시간의 신이 세 번째 제자에게 바란 것도 딱 그 정도일 거예요. 현실을 침범하지 않는 수준의 적당한 다스림. 그래서 여기에 지원했어요. 달러구트는 그제야 활짝 웃었다. 페니는 그가 웃을 때 십 년은 더 젊어 보인다고 생각했다. 그의 흑갈색 눈동자가 새로운 직원을 찬찬히 눈에 담고 있었다. 페니양, 내일부터 출근할 수 있겠나? 물론이죠. 적막하게만 느껴졌던 사무실에 비로소 바깥 손님들의 웅성거리는 소음이 스며들고 있었다. 페니에게 첫 직장이 생기는 순간이었다.
뚱뚱, 전층에 남은 물건이 없습니다. 전량 매진입니다. 전량 매진되었으니 더 일할 필요도 없겠군. 알림창을 확인한 달러구트는 상점 내 방송용 마이크를 통해 전 직원에게 이런 퇴근 소식을 전했다. 그의 방송이 끝나기가 무섭게 가게, 가게 전체에 환호성이 울려 퍼졌다. 이게 얼마만의 조기 퇴근이야? 나도 일찍 가봐야겠어. 오늘 가족 모임이 있거든. 늦둥이 막내가 드디어 물구나무 서기를 할 수 있게 됐어. 오늘은 그 기념 파티를 할 거야. 웨드 아주머니를 포함한 직원들이 하나둘씩 퇴근하고 가게에는 이제 달러구트와 페니만 남아있었다. 페니는 퇴근하고 싶었지만 아직 가지 않은 달러구트의 눈치를 보고 있었다. 그 와중에도 손님들은 계속해서 가게 문 앞을 기웃거렸다. 죄송해요. 다 팔렸어요. 내일 상품들 입고되는 대로 다시 열 거예요. 페니가 고개를 빼꼼 내밀고 최대한 미안한 표정을 짓자 잠옷 차림을 한 사, 네, 다섯 명의 사람들이 어깨를 으쓱하고 돌아가 버렸다. 달러구트는 프런트에 준비된 종이에 뭔가를 쓰고 있었다. 뭘 쓰고 계세요? 문 밖에 상품이 매진되었다고 알리는 안내문이라도 하나 써붙이려고 한단다. 오늘 가게는 한적한 편이었다. 손님들은 여유롭게 꿈을 쇼핑하고 있었고 달러구트는 간식 바구니를 옆구리에 끼고 로비를 돌아다니며 빈손으로 나가는 손님들에게 숙면 캔디를 서비스로 나눠주고 있었다. 하나 더 주시면 안 돼요? 여자 손님이 넉살 좋게 손을 내밀었다. 내일 쉬는 날이십니까, 손님? 아니요, 내일도 출근해요. 그럼 하나만 드시죠. 두 개 드시면 알람이 안 들릴 정도로 깊이 주무실 겁니다. 센 노란 레이스 잠옷을 입은 여자 손님은 출근 생각에 울적해져서 어깨를 축 늘어뜨리고 가게 밖으로 나갔다. 크리스마스 시즌은 이제 막바지였다. 과연 산타클로스의 위력은 대단했다. 니콜라스가 가져온 꿈들은 그냥 잘 팔리는 정도가 아니라 없어서 못 팔 정도였다. 어린이 손님들을 중심으로 다른 꿈들의 일 년치 물량에 해당하는 꿈들이 팔려나가고 있었다.
산더미같이 쌓아두어도 금세 동나는 바람에 니콜라스는 계속해서 만들어낸 꿈들을 가게로 실어 나르느라 크리스마스 시즌 내내 꿈 백화점을 제 집처럼 드나들었다. 노새 장식으로 된 커다란 벨트를 두른 니콜라스는 직원들과 함께 정신없이 가게 안으로 짐을 옮기고 있었다. 면도를 하지 못해 덥수룩하게 자라난 흰 턱수염에는 아침에 급하게 먹다 떨어뜨린 것 같은 토스트 부스러기가 대롱대롱 매달려 있었다. 크리스마스 리스로 예쁘게 장식한 꿈 상자들 앞에서 꼬마 손님들은 굉장히 신이 나 있었다. 여섯 살 정도로 보이는 귀여운 잠옷 차림의 남자아이가 상자를 요리조리 살펴보면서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을 궁금해했다. 이 안에는 어떤 꿈이 들어있어요? 어떤 꿈이었으면 좋겠어? 페니가 다정하게 물었다. 오, 우리 아빠가요. 제가 숨바꼭질 놀이를 하자고 계속 졸라도요. 백 번 넘게 하자고 해도 그만 좀 하자고 방에 들어가지 않는 꿈이요. 정말 그런 꿈일지도 몰라. 아니면 커서 멋진 어른이 되는 꿈일 수도 있지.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는 우리 꼬마 손님이 좋아하는 게 뭔지 다 알고 계신데 분명 멋진 꿈일 거야. 페니가 꼬마 손님과 눈높이를 맞추고 상냥하게 말했다. 정말요? 그런데 저는 평소에 많이 울어서 산타클로스는 우는 아이한테는 선물을 안 준대요. 우리 엄마랑 아빠가 그랬거든요. 꼬마가 울상을 지었다. 그건 걱정 마. 페니가 귀에 대고 속삭였다. 그건 크리스마스에 안 자려고 울면서 떼쓰는 아이들이 없게끔 하려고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계획적으로 퍼뜨린 소문이거든. 정말요? 아이가 동그란 눈을 더 동그랗게 떴다. 달러구트님, 얼마나 많은 사람이 꿈을 맡기고 떠나나요?
아주 아주 많은 사람들이 남기려고 노력하지. 이쪽 일만 전문으로 하는 가게가 있을 정도로. 전 여기서 일하게 된 이후로 매일이 놀라움의 연속이에요. 더 놀랄 일이 없다고 생각하면 훨씬 놀라운 일이 벌어지거든요. 그러니 그게 참 일할 맛 나겠구나. 달러구트가 웃었다. 네, 말대로 참 신기하지. 갑작스런 사고든 오래 병상에서 앓았든 잠든 사람들은 자신의 생명이 꺼져가는 걸 본능적으로 느끼는 것 같단다. 아마도 외부 환경의 자극이 없는 상태에서는 원초적인 감각이 더 예민해지는 걸지도 모르지. 전 그런 어려운 이야기는 잘 모르겠어요. 페니는 달러구트의 사무실에서 낡은 상자들을 솎아내어 깨끗한 상자에 옮겨 담기 시작했다. 그래도요, 이 꿈들을 소중히 다뤄야 한다는 것만큼은 잘 알겠어요. 이 꿈을 남긴 손님들의 심정은 다 헤아리지 못하겠지만요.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든 남겨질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전하려고 하기 마련이지. 너무 이른 생각이지만 저도 나중에 어떤 말을 남길지 미리 생각해두고 싶어졌어요. 그것도 좋은 생각이구나. 나라면 절대 나를 잊지 말라거나 가게를 아무한테나 넘기지 말라는 말을 남길 것 같구나. 달러구트가 농담조로 말했다. 하지만 실제로 손님들을 만나보면 떠나는 자신은 안중에도 없단다. 그저 남은 사람들이 괜찮기를 바라지. 사랑하는 사람을 두고 가는 건 그런 것인가 보더구나. 나도 아직 잘은 모르겠지만 말이다. 페니는 세월을 가득 담은 박스들을 보며 괜스레 코끝이 찡했다. 그녀는 상자에 남은 먼지 한 톨마저 정성스럽게 닦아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